이상했나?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오늘 또
네, 방사선 암치료기 하는 실험실 앞으로 이제 도착을 했고요. 우리 센터장님께서 근무하시는 연구 공간입니다. 그러면 그 동료 연구원분들을 한번 불러볼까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전자기파 융합연구센터 장광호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전자기파 융합연구센터의 김상훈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안에 들어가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방사선 암 치료기를 연구하고 있는데요.
이전의 암 치료 방법과는 어떤 다른 장점이 있는 건지.
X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S밴드보다 주파수가 높기 때문에 선형가속기가 축소화되고 시스템 전체에 들어갈 수 있는 부품들이 증가하게 되는데, 그래서 영상 장치하고 융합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암 치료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융합해서 만들게 되면 어떤 게 좋은 걸까요?
이거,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실제 암을 추적하면서 저희가 엑스레이를 이제 조사할 수 있거든요.
아, 실시간으로 보면서 할 수 있게 되는. 아.
장광호 박사님께서 이제 설계하고 개발해 주시는 이 마그네트론을 이용해서 파워를 올려가면서 특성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 역할을 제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얘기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얘기를.
네. 아, 사실 올해 저희 센터에 좋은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 센터 멤버가 열한 명이잖아요. 근데 그 열한 명 중에서 여섯 명이 자녀를 출산하는 아빠가 계시고, 장광호 박사님 아빠가 계시고, 그리고 김정일 박사님 올해 또 둘째가 태어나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자리 안 계시지만 또 세 분의 또 우리 박사님들이 또 첫째와 둘째를 출산하시거든요.
아기를 만들고 싶다면 안산 분원으로 와라.
네, 특별히 저희 센터로, 저희 센터로 오셔, 네. 네. 방사선 암치료기가 이제 고, 그 말씀드린 전자기파 대역에서 X선이라고 하는 고주파 대역에 해당되는 그런 전자기파를 이용해서 신체에 있는 암을 이제 조금 더 정밀하고 안전하게 치료하는 그런 기술이었다면, 어, 식사 후에는 저희 펨토초 레이저 실험실에서 펨토초 레이저를 피부에 조사해서 색소병변을 치료하는 그런 연구를 했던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단장님, 저희 지금 육아휴직 중인 연구원이 있어가지고 그분 대체 인력 뽑는 것 때문에 좀 의논드릴 일이 있어서 찾아뵀는데요.
아, 예.
네, 찾아뵙는 김에 지금 워크로그 촬영 중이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 갑자기 생겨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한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기의료연구단 단장을 맡고 있는 배영민입니다. 올 일월에 인사명령이 나가지고 이제 한 사 개월밖에 안 된 병아리 단장입니다.
이전에 이제 신규현 박사님 촬영 때도 출연을 한번 해주셨는데 그때는 또 센터장님으로 근무하고 계셨잖아요. 센터장님으로 근무하실 때랑 단장님으로 근무하실 때 가장 큰 차이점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점은 방이 달라졌습니다. 되게 놀랐던 게 청정기가 있습니다. <laughs> 공기가 좋아요. 역시 이제 센터장일 때는 센터원들이 나온 얘기들을 갖다가 왜 단장님이나 본부장님들이 잘 전달하고 얼라인을 맞추는 역할을 많이 했다면은, 지금은 제가 직접 센터원들이나 연구원들을 만난다기보다는 연구소의 경영 방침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센터장들한테 전달하고 일에 대한 책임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원 씨 이제 위- 지금 육아휴직 이십오 년 일월까지, 내년 일월까지 원래 계획을 했잖아요.
네.
근데 둘째가 생겨가지고 일 년 정도 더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대체 인력을 뽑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 저희가 채용 한번 공고 올리려고 했, 단장님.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박선원 씨한테는 또 한번 축하한다고 꼭 전해 주십시오.
네. 아, 네. <laughs> 꼭 전달드리겠습니다, 단장님.
아, 예. 그리고 이제 올해 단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은 아기를 우리를 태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구소에서 상을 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그럼 연구단에서 그럼 출산도 많이 하시는데 혹시 뭐 부인과 관련된 그런 의료기기.
아, 예. 우리 연구소에서 최근에 유방암을 조기 진단할 수 있는 영상 진단기를 개발해서 그걸 기술 이전하고 작년 말에 시장에 출시돼서 여성의 조기, 유방암을 조기 진단할 수 있는 길을 좀 열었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종종 찾아뵙겠습니다, 단장님.
아, 예. 아, 예, 자주 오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저 영상은 언제쯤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